Stuck to the plan. Always said the
안녕하세요. 요즘에 이런 머리가 유행이에요?
Super B, Super B, Afro 김치, Half man, half amazing yellow Asian. 중학교 농구장에 나타난 Lakers, You know, 내 발의 끝은 우승에 있어. 걔넨 랩 잘하는 법을 쳐도 안 돼 네이버에. 아도 나도 그 발의 랩 저는 가득 keep talk. 부자가 아닌데도 나는 캡이라고 불리지.
너무 자신 있거든요, 이 미션에. 그래서 너무 행복했어요, 어제도 가사 쓰면서.
예, 여보세요. 거기 일일구죠? 여기 상암동으로 앰뷸런스 세 대만 불러주세요. 너네 들아 한번 죽여보자. 아, 오케이. 앰뷸런스 세 대만 불러주세요. 씨케이 못하는 엄마 카드 없음 빨개 벗고 다녔겠지. 후진 rap name 백육십사 하일 신어야겠네. 여보세요? 작년에 앰뷸런스 세 대 불렀던 슈퍼비인데요. 여기 대화동으로 경찰차 한 대 한번 해주세요. 이 다 따고 자수하고 감옥 가겠습니다.
Yeah, yeah. 오빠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.
Incredible. Incredible.
맞는 선택이 없어 지금. 음. 어? 너 짱이야.
이 곡 컨셉이나 아이템 같은 거 전부 다 제 아이디어에서 나온 건데 슬퍼요.
말해 이 씨발 타블로 본선 며칠 앞두고 너도 아닌 잉크한테 왜 이 얘기를 들어야 됐냐고.
여기 아프더라고.
엘에이에서 쇼미더머니 일 차를 한다고 하길래 제가 부푼 마음을 가지고 이제 처음으로 도전 한번 하게 됐습니다. 슈퍼비 절대 아니에요. 슈퍼비 같은 인격이 나쁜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. 생명보험 가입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죽여버릴 거니까요.
난 다음으로 올라갈게. Just let it go.
장례식이 있을 예정이거든요. 제가 어디서 육개장에 밥 말아 먹을 거니까.
이번 진짜 긍정적이고 좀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. 개걸레 머리 내 머리 놈 맥컬리 컬킨 백오십, 백오십 bucks 내 머린들은 신을 청소해 여기저기. Wow, 기분이 좋아 빗자루 머리를 흔들 땐 소리가 나지. Swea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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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도리 도리도리 다시 swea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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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도리 도리도리. 감사합니다.
월.
What's up 엘에이? Woo!
저는 미국에서 온 래퍼입니다.
한국에서만 살지 않았나? 아닌가?
미국에서 어, 이 주 조금 넘게 있었어요.
한국말 못해요. What's up, Seoul Korea? Gangnam Style 김치 매워요. Yeah, at the top, so hot. Welcome to Beverly Hills. 밝은 공 다른 샤 Welcome to Beverly Hills. 고등학교도 들어가기도 전에 매주에 병이란 번을 아빠의 손에 잡혀서 돈에 목타에 갔어. 너가 살 거라 믿었지.
아, 너무 귀여웠어요. 슈퍼비 진짜 너무 귀엽고 이거 진짜 깨물어주고 싶은데.
백상아리 청상아리 백상아리 청상아리.
엄마 아빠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못 해봤거든요. 엄마 아빠 사랑해요.
제가 사실 좀 재출연을 많이 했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부담감도 있어요. 다른 모습을 많이 보여줘야지 설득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무작정 많이 나오는 사람이 아니라 저라는 사람을 조금 더 인정받으려면은. I'm on the legend level. 살아 숨쉬는 전설이 돼버린 내 스물네 세 혓바닥에 감춘 에이케이 젓가락 사진에 에임해 가사 후에서 누가 이건 실은 처음부터 진 거야. 나 숨이 찬다고 나
잘한다.
야, 너네 손목에 그게 뭐야? 이 정도는 돼야지. 이 정도는 돼야지. 근데 나 너네한테 부러운 거 하나 있어. 가끔 난 너네 배꼽 시계가 부러워. 그건 알람 기능 되잖아. 에이 에이. 가끔 난 너네 배꼽 시계가 부러워. 그건 알람 기능 되잖아. 롤렉스는 안 돼. Yeah. 롤렉스는 안 돼. Yeah. 롤렉스는 안 돼. Yeah, yeah. 제가 처음으로 사랑 노래를 한번 만들어봤어요. 매일 밤 동생만 잠에 들지만 꿈에 너가 나타나 잠깨. 어, 눈물이 흘러오매. Yeah. 마치 내 목에 아이스. 꽃다발 받고 싶은 사람 put your hands up.
티비에도 나와.
큰 고비란 말이야 우리한테.
음.
이거를 넘기기 위해서라면은 우리의 영혼이라도 팔아야 돼.
네.
정말 혼을 다해서.
어, 약간 신내림 컨셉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이거는.
I'm a rap till I die. 영원히 그거 하나뿐 나의 소원은 어느 날 내가 죽는다면 전설로 남을까. 난 여기 되고파 저 하늘의 별이 상처투성이던 내 스토리 이제는 맑기를 원해. 내 뜻이 너에게 닿기를 원해. The Rap Legend.
내가 쇼미더머니 다시 나온 건 내가 선택한 거고, 여기서 방송의 혜택을 많이 받은 사람으로서 내가 갖고 있는 부정적인 것들이나 내 랩 실력에 대한 것들을 끝 마침을 지으려면 이 방송에서 다시 한번 끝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나오게 된 거고, 이번이 진짜 마지막.
이제 그 슈퍼비 그 자료화면 나올 때 앰뷸런스 불러주세요 이거 말고 <laughs> 이제 이거 나올 겁니다.